사람
자, 여기 지각과 생명체 구성물질 볼게요. 봐봐, 조용히.
아하.
얘들아, 지구 여기 보니까 뭐가 많대? 지구는 철과 산소가 많다.
필요할
그죠? 근데 지각에는 어때요? 지각에는 산소랑 규소가 많습니다. 얘가 제일 많아요. 규소는 두 번째. 생명체에는 뭐가 많다고 나와 있어요? 산소랑 탄소가 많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여기 보면 공통적으로 많이 들어가 있는 원소는 뭐다? 산소. 얘가 중요하다 이거예요. 그죠? 산소가 없으면은 사람도 못 살고, 그죠? 식물들도 살 수 없을 거고, 물론 광합성을 하면은 산소를 만들어내긴 하겠지만. 그래서 그 밖에 수소, 탄소, 규소 등과 결합을 해서 굉장히 다양한 물질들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지각과 생명체를 구성하고 있는 원소들이 어떻게 만들어졌냐면요. 다 별의 진화 과정에서 만들어졌어요. 앞에서 우리 이전에 설명했었잖아. 그지? 수소 핵융합 반응을 통해 헬륨이 만들어지고, 헬륨 핵융합 반응을 통해 탄소, 산소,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철까지 만들어지는 별의 진화 과정에 대해서 공부했었거든. 물론 잘 기억이 안 날 수 있어요. 여튼지 간에 이 원소들은 별의 진화 과정에서 다 만들어졌다 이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지각과 생명체 구성하는 물질 차이, 그 이유는 무엇 때문이다? 구성하고 있는 원소 종류나 비율이 다르대. 자, 지각부터 한번 볼게요. 자, 앞에서 강조했던 내용이 요 밑에 표에서도 한 번 더 강조가 되고 있는데, 자, 뭐의 비율이 높다 이거야? 산소랑 규소의 비율이 높습니다. 산소가 제일 많아요. 46.6%, 규소는 27.7%. 물론 요 질량비 몇 퍼센트인지까지는 암기 안 하셔도 돼요. 자, 생명체하고도 한번 비교를 해볼 건데, 생물이 가지는 원소들 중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건 뭐다? 산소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많은 건 뭐예요? 탄소죠? 그죠? 가장 많은 건 산소, 두 번째로 많은 건 뭐다? 탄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지각은 암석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그죠? 이 암석 한번 쪼개면 뭐 나와? 광물 나올 거고. 자, 이 광물은 원소의 화학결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지각을 구성하는 광물 대부분은 이 규산염 광물이에요. 이거 중요해요. 산소랑 규소로 구성이 되어 있는 규산염 광물들이 지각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다.
그래서 이 규산염 광물들에 대한 설명은 요 밑에 조금 이따 나오니까 뒤에서 설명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생명체는 단백질 핵산. 여기서 말하는 핵산이라는 건 뭐야? DNA랑 RNA가 가지고 deoxyribose nucleic acid, ribose nucleic acid죠. 그리고 뭐 탄수화물은 뭐 설탕, 밀가루, 녹말, 지질은 기름을 이야기를 합니다. 지방 같은 것들. 단백질, 핵산, 탄수화물, 지질은 자, 여기 탄소나 수소, 산소, CHO죠. 요게 이제 결합을 해가지고 만들어진 탄소 화합물에 해당이 됩니다. 공통적으로 뭐가 들어간다? 여기 탄소가 들어간다. 지각과 생명체 구성하는 물질은 그 기본 단위체가 결합해서 만들어지게 된다. 그 기본 단위체가 어떻게 배열되느냐에 따라 다양한 종류가 만들어질 수 있죠. 먼저 지각을 구성하고 있는 규산염 광물에 대해서 그 특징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자, 또 똑같은 이야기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는 규소. 아니 산소랑 규소. 산소가 제일 많다 그랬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규산염 사면체를 기본 단위체로 한대. 뭐가? 규산염 광물이. 규산염 광물의 기본 단위체는 뭐다? 규산염 사면체다. 먼저 규소의 원자 모형이 나와 있습니다. 요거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자, 원자 모형 보니까 어때요? 가장 바깥쪽에 전자 몇 개 있어?
네 개,
4개 있죠? 자, 이 화학 반응에 참여 가능한 가장 바깥쪽 껍질의 전자를 뭐라고 한다? 원자가 전자라고 한다. 원자가 전자 몇 개 들어가?
네 개,
4개가 들어갑니다. 최대 몇 개의 원자랑 결합이 가능해요? 4개나 결합이 가능하대. 그래서 다양한 원소들과의 결합이 가능하다. 그 결과 다양한 물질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지. 자, 규산염 사면체를 보면은, 자, 우리 수학에서 정사면체 비슷하게 생겼죠. 그죠?
음,
아, 규소 한 개를 중심으로 여기 Si 하나 들어가 있어요. 주변에 산소 4개가 공유 결합한 정사면체 구조예요. Si 얘가 4 플러스입니다. 4 플러스. 그리고 여기 O2 마이너스. 2 마이너스가 지금 몇 개가 들어가? 4개 들어가죠. 그럼 8 마이너스.
4 플러스. 그래서 이거 합하면 얼마 나와? 4 마이너스. 그래서 이 규산염 사면체는 마이너스 음전하를 띈다고 해요. 화학식을 써주면 SiO4 4 마이너스로 써줍니다. 되셨을까요? 지호는 일단 들어. 문제 따로 출력해줄게. 자, 다음으로 넘어갈까요? 옆에 것도 볼 거 있나? 아, 여기도 하나 있네. 자, 규산염 사면체, 규산염 광물 기본 단위시였어요. 자, 단백질은 기본 단위체가 뭐다? 아미노산이다. 자, 핵산은 뭐다? 뉴클레오타이드가 들어갑니다. 아시겠지요? 되셨을까요? 넘어갈게요. 자, 규산염 광물 결합 규칙성 보도록 할게요. 자, 규산염 사면체는 무슨 전하를 띠고 있다? 음전하를 띠고 있어서 자, 양이온과 결합하거나 다른 규산염 사면체와 무엇을 공유를 해? 산소를 공유해서 전기적 중성 상태의 규산염 광물이 만들어집니다. 근데 이게 이제 결합하는 방식에 따라서 크게 몇 가지로 구분을 하냐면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구조로 구분을 해줘요. 자, 다시 규산염 사면체가 어떻게 결합하느냐에 따라 다양한 구조의 규산염 광물들이 만들어지게 되는데 현재 우리 통합과학에서 배우는 그 구조는 몇 가지 구조야? 다섯 가지 구조. 먼저 첫 번째로 독립형 구조가 있습니다. 이 독립형 구조는 규산염 사면체 말 그대로 독립적이에요. 지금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서로 안 붙어 있어. 서로 각자 떨어져 있는 거 보이죠? 자, 규산염 사면체 한 개가 독립적으로 양이온, 철이나 마그네슘 등과 결합을 한다. 자, 뭐랑 결합한대요? 뭐랑 결합하는지가 중요하거든. 이거 암기해 주셔야 돼요. 철이나 마그네슘 이렇게 등과 결합을 한다. 독립적이다. 한 개예요. 자, 그 다음 단사슬 구조는 요거 중요. 양쪽에 산소를 공유한다. 이렇게. 요거 암기해 주시면 돼요. 양쪽에 산소 공유. 사슬 모양처럼 생겼죠? 그죠? 하나의 사슬처럼 생겼다고 해서 단사슬. 사슬이 이렇게 두 개 붙어 있어. 그럼 뭐야? 복사슬 구조.
그래서 이중 사슬 모양으로 결합을 합니다. 자, 판상 구조는 뭔가 판 같죠? 그죠? 넓은 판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 보면 산소 3개를 다른 규산염 사면체와 공유한다. 여기서 산소 몇 개 공유한다고? 3개 공유. 요게 중요해. 이런 거 물어봐요, 문제 풀 때. 산소 3개를 공유를 해서 판 모양으로 결합을 한다. 마지막 망상구조까지 볼게요. 망상구조는 산소 몇 개 공유야? 4개를 공유한다. 그래서 3차원적인 구조로 굉장히 간단한 구조입니다. 아시겠죠? 간단하더라. 자, 그래서 공유하는 산소 수가 많아짐으로,
간단하니까 너무 많이 친 거 아니야?
자, 여기 한번 잠깐 볼게요. 표를 보면은 여기 밑에 내용 보여요? 봐봐. 공유하는 산소 수가 보면 망상 구조로 갈수록 더 이제 커지는 것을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SI분의 산소 원자 개수 했을 때 값이 작아지며 풍화에 얘는 강합니다. 좀 뭔가 단단해 보이는 구조죠? 그죠? 그리고 이걸 왼쪽으로 갈수록 풍화에 약해요. 풍화 침식에. 그리고 깨짐, 쪼개짐, 나머지 여기 뭐 다 쪼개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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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짐. 깨짐과 쪼개짐의 차이는 아니? 우리가 유리가 깨진다라는 표현 쓰죠. 유리 깨질 때 어떻게 깨져요?
여러
여러 조각으로 깨지는데 모양이, 그 깨진 조각의 모양이 불규칙적입니다. 쪼개진다는 건 뭐예요? 규칙적으로 분리되는 게 쪼개집니다. 아시겠죠? 사과는 깨짐이야, 쪼개짐이야?
저기.
쪼개짐이죠. 이렇게 딱 갈라버리면은 그 사과 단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상상할 수 있는 사과의 단면이 나와요. 근데 유리는 쪼개진다라는 표현은 좀 안 맞지? 그지? 네. 자, 그래서 여기 밑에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1번부터 3번까지.